김치 하이로. 오늘은 상김치, 그러니까 젤리카 월드에 이 차를 바꿔볼게요. 제발 제발 제발. 제가 그림을 겁나게 못 그려서
내가 그려줘?
내가 그려볼게 한번.
어? 그거 아닌데?
아이, 뭐였지? 나 까먹었어.
나와봐.
기억난다 이제. 아니, 내 유튜버를 내가 모르면 어떡해?
하고.
근데 <laughs> 가루가 너무 많은데?
야, 원래 김치엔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야지.
아, 그래야 맛있긴 해. 참고로 왜 상김치로 했냐면은
약간, 야, 근데 약간 멀리서 보니까 컵이.
아, 진짜. 이제 자체 디자인 해보아요. 되게 못생겼다. 예. 아, 아이, 상에 미음을.
Wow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거.
오, 뭐야 이거? 왜 이래?
Wow.
어때? 야, 괜찮은데?
아니, 이게 뭐야? 내가 한 걸로 할 거야. 이제는 끝이에요. 김치 빠이 루.